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경상남도 거창군에 있는 우두산에 왔어요. 우두산은 소의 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우두산이라고 불린대요. 그리고 우두산은 Y자형 출렁다리로 유명한데 그뿐만 아니라 산 자체도 멋있다고 해서 정말 기대가 돼요. 한번 가볼게요. 오늘 이 코스를 말씀드릴게요. 항노화 힐링랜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Y자형 출렁다리를 구경해요. 다리를 건너 마장재까지 오른 후 송공강이라 불리는 멋진 능선길을 따라 정상까지 가요. 정상인 상봉에서 이동하여 의상봉을 찍고 고견사를 둘러 원점회귀 합니다. 주차는 항노화 힐링랜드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 토요일 아침 9시 기준 빈자리 많아요. 고견사와 의상봉에 갈 거면 이쪽 왼쪽 길로 가시면 되고 저희는 출렁다리를 보기 위해서 직진을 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오, 저쪽으로 Y자형 출렁다리가 보여요.
와, 입구를 지나니까 바로 출렁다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놀기 좋은 놀이터도 있어요.
와, 여기 진짜 재밌어 보여요.
이곳에서 데크길로 빠지면 출렁다리로 갈 수 있어요.
파이팅! 파이팅!
드디어 Y자 출렁다리에 다 왔고 이 Y자 출렁다리는 지상 60m에 위치하여 있고 총 길이가 109m래요. 그리고 어른 800명을 한꺼번에 지지할 수 있대요.
근데 안전상의 이유로 동시 입장 허용은 230명까지 되고 있대요. 와, 진짜 멋있네요. 우와!
출렁다리가 흔들려요.
저도 가봐야겠어요, 이제. 오, 생각보다 흔들려요. 우와. 아래를 보면은 와, 지상 60m 높이래요. 오, 아찔해.
이 Y자 출렁다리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주차장으로 돌아가고 왼쪽으로 가시면 마장재 쪽으로 가요. 출렁다리 안녕. 저희는 출렁다리를 건너서 이제 마장재로 가요. 마장재 가는 길인데 계곡이 꽁꽁 얼었어요. 오. 출렁다리를 건너서 마장재를 올라가는 길은 딱히 이정표가 없어서 나무에 흰색으로 칠해져 있는 페인트를 보고 올라왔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정표가 나타났고 여기서부터 마장재 정상까지는 1.0km 남았어요.
거의 다 와가요.
이제 드디어 마장재에 다 왔어요. 우와! 우와! view가 정말 좋아요. 우와! 샹그리라가 정말 멋져요.
우와! 이렇게 멋진 산그림은 처음 봤어요.
여기는 지금 마장재인데 저 뒤로 남산 제일봉과 가야산이 정말 멋지게 보여요. 최고! 와. 마장재의 view가 생각보다 정말 멋졌고 여기서부터 우두산 정상까지는 2.0km 남았어요.
마장재에서 상봉 가는 길은 소금강이라고 불릴 만큼 멋진 암릉 구간이 있다는데 이제 그 암릉 구간이 약간 취약되는 것 같아요.
오, 여기가 바로 소금강이에요, 진짜.
와,
와, 진짜 마장재에서 상봉 구간은 소금강이에요. 정말 멋있어요.
흔들바위가 있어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잘 안 흔들려요.
와, 정말 가는 곳마다 너무 멋져요. 여기서 멋지다란 말을 10번도 넘게 외친 것 같아요.
와, 바위길이 정말 멋져요. 와,
와, 진짜 멋져요.
고흥 팔영산에 있는 제6봉 두루봉 같아요. 와, 정말 가파라요. 우리가 저기를 올라왔어요. 와.
그리고 아까 제가 저 바위 위로 올라갔어요.
상봉 정상부 근처에는 코끼리 바위라는 바위가 있다고 하는데 제 뒤로 그 코끼리 바위가 있어요. 드디어 산행 시작한 지 3시간 만에 우두산 정상인 상봉에 왔고 상봉은 해발 1046m예요. 상봉 정상에는 그렇게 view가 없어서 바로 0.6km 떨어진 의상봉으로 이동해요. 제가 이 바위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저 뒤쪽으로 저희가 가려 했던 남덕유산과 그 옆쪽으로 덕유산 정상인 향적봉과 무지 리조트까지 다 보여요. 제 뒤로 보이는 뾰족한 봉우리가 우두산에서 가장 유명한 의상봉이고 올라가는 철계단이 정말 가팔라 보여요. 와.
View 최고!
이제 의상봉으로 올라가는 천국의 계단이 시작됐어요. 힘내서 가볼게요. 화이팅! 계단길이 정말 가팔라요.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경사도가 있어요.
이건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인 것 같아요. 드디어 산행 시작한 지 4시간 만에 우두산에서 가장 유명한 의상봉 정상에 왔고 의상봉은 해발 1038m예요.
왕!
다시 이제 갈림길까지 내려왔고 고견사 쪽으로 갈 건데 고견사는 양방향인데 저희는 이쪽 길을 택했어요. 한번 가볼게요. 이제 고견사까지 내려왔고 이 고견사는 신라시대의 원효대사가 만들었대요. 그리고 이쪽에는 천년이 넘은 은행나무가 있어요. 고견산부터 주차장까지 내려가는 길은 완만해서 걷기 좋아요. 오늘은 저희가 6시간 동안 6.5km를 걸어서 거창 우두산에 다녀왔어요. 우두산은 Y자형 출렁다리뿐만 아니라 산 자체로도 정말 멋진 산이었어요. 그리고 마장재에서 상봉 가는 암릉 구간이 특히 가장 멋졌어요. 우두산에 오신다면 그 구간을 꼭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